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1. 기자의 대피라미드 이집트. 기원전 2500년경 건설된 대피라미드는 230만 개의 석재 블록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구조물로 유일하게 현존하는 고대 불가사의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건축 기술을 증명하는 이 피라미드는 여전히 그 신비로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2. 바빌론의 공중정원 이라크. 사막 한가운데에 위치한 공중정원은 네부카드네자르 2세가 왕비를 위해 만든 전설적인 정원입니다. 실존 여부는 불확실하지만 고대 건축 기술의 상징적인 예로 여겨집니다. 3. 올림피아의 제우스상 그리스. 높이 12m에 달하는 제우스상은 금과 상아로 제작되어 고대 그리스의 조각술과 예술적 위엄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화재로 소실되었으며 그 존재는 이제 문헌과 그림을 통해 전해집니다. 4. 아르테미스 신전 터키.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전으로 기원전 550년에 완성된 이 신전은 대리석 기둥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약탈과 화재로 파괴되었지만 그 웅장함은 여전히 기억됩니다. 5. 할리카르나소스의 영묘 터키. 마우솔로스를 위한 영묘는 그리스, 이집트, 리디아 건축 양식이 결합된 독특한 디자인으로 고대 건축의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 지진으로 파괴되었고 일부 유물은 대형 박물관에 보관 중입니다. 6. 로도스의 거상 그리스. 로도스 항구에 세워진 33m 높이의 거대한 동상은 태양신 헬리오스를 기리기 위한 기념물이었습니다. 지진으로 무너졌으며 그 후 복원되지 않았습니다. 7. 알렉산드리아의 등대 이집트. 세계에서 가장 높은 등대였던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는 기원전 3세기에 건설되어 배들의 항로를 안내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지진으로 무너졌지만 일부 유적은 바닷속에 남아있습니다. 이들 유산은 지금은 대부분 사라졌지만 그 놀라운 역사적 가치와 기술적 성취는 여전히 경이롭습니다.